여러분 안녕! H입니다. 오늘은 모델 김성찬 씨를
할 수 있어요. 믿어봐요. 어때요? 똑같죠? 그시죠?
만나러 NBA 버저비트 페스티벌에 왔습니다. 모델 김성찬 씨를 만나기 전에 해야 할 게 있어요. 그분만의 시그니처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성찬 씨.
네.
네, 모델 김성찬 씨입니다.
구독, 좋아요. Let's get it.
나우.
Let's get it.
네, get it. 네, 오늘 페스티벌 어떤 일로 오셨나요?
네. 아, 또 감사하게도 제가 좀 초대를 받았는데 오늘 이제 NBA에서 이제 페스티벌 이름이 버저비트라는 페스티벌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많은 래퍼, 힙합 래퍼분들께서 공연을 하시는데 거기에 이제 제가 초대를 받아서 초청받아서 왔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 모델 김성찬 씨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가시죠!
가시죠. 선물을 또 이게 또 작게나마 드렸네요.
여기는 지정석이고요. 정말 열심히 놀아보겠습니다.
나온 거 진짜 신나는 것밖에 없어요. 좀 더우시죠? 옷을 벗으시던지 물을 뿌리시던지 지금부터 더 더워질 거니까 각오하시고.
갑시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VMC! VMC! VMC!
계속 흔들린다 해도 말리세 악센도 반에 또 형들이 카시트 뱅가 박산에서 기름칠 대야지 불가지를 못했다가 잔뜩 바나바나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속되는 시간과 시간 그 사이 해가 내 맘도 내 주머니 안에 세상 것도 시운의 대로 왼손 앞으로 정면을 못 내 선영도 정상은 중심에 앞으로 내 사상이 내 맘대로 프로 야 내게는 와나 야 그대로 나 세계 밟아 여기서 100가지 어울려 다른 사람이 나를 겨워 불완전한 것이 내 절반에 채웠던 몸 때문에 지나쳤는데 색다른 나를 몇 번째로 배우기에 나의 상태워.
그래서 그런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오늘 좀 드리려고 해요.
영원히 영원히
1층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여기 선택하신 이유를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 제가 여기서 최대한 하여간 오늘 여러분들께 좋은 추억 만들고 갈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놀다 가시겠죠? 그러면은 오늘 저 노래 많이 나왔는데 여러분들 계속 즐기다 갔으면 좋겠어요. 시작은 내가 일어나기 전 먼저 물을 끄는 것, 빛이 들어오는 걸 위에 불을 끄는 것, 눈을 감은 다음 눈을 뜨는 것, 두루두루 널리 알려 주는 널 향해 꿈을 부르던 춤을 추는 법, 헉 불을 끄리던 그런 주문들은 꺼져 눈물뿐인 걸 누구 뿐이 내 놀이들은 목숨을 거는 목소리 내는 걸 숨기지 않아. 이런 물어보는 난 노력들은 나 그럼에도 오라메리카 오라메리카 킬로 원처럼 많이 너리 채로 나 본인대로 살아 두렵들은 다네 욕심. Let's get this 찰나.
모델 김성찬 씨와 오늘 함께 공연을 즐겼는데요. 공연을 즐기고 났더니 벌써 이렇게 밤이 되었습니다. 눈이 안 보이죠, 여러분? 살짝만 까줄 수 있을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H 채널인가요? 네.
네.
네, 패션 모델 김성찬입니다.
그리고 저
Let's get it.
얘를 성찬 씨, 저도 시그니처가 있어요.
아, 시그니처가 어떤 거죠?
이제 H를 가리키는 건데요.
아, H.
네, 이렇게 해서 요 입을 가지고 요 옆으로 H.
네. 네.
자, 1, 2, 3 입니다.
H!
<laughs> 마지막 기억해 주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공연을 보고 왔는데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비와이의 공연 정말 최고.
네.
비와이는 진짜 인정. 비와이 잘 보고 계시죠?
아, 보시죠?
네. 네.
보실까요?
<laughs> 모델 관련된 살짝 질문 한번 해볼게요.
네. 네네.
모델이 어떻게 되셨는지.
H 채널에서 저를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시니까 좀 앞으로 가서 제가 좀 살짝의 썰을 풀자면, 저는 일단 대한민국 패션 모델이 된 계기는 패션 디자이너 선생님께서 저를 딱 보셔가지고 그냥 바로 오디션에 오케이가 된 거죠.
그쵸? 그쵸, 그쵸. 저도 네. 한 번에?
네. 네, 당연히 이제 피팅도 몇 번 했지만 좀 두세 번을 이제 불려서 가가지고 옷을 이제 피팅을 해가지고 이제 패션 모델 분들은 쇼 전에 피팅을 많이 합니다.
와우.
네, 옷에 맞게. 왜냐면 내가 옷을 입고 런웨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피팅하는 부분이 많은데 거기서 한 두세 번 정도 피팅을 가서 그 패션 디자이너 분께서 저를 픽스를 낸 거죠. 그래서 쇼를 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아! <laughs> 네. 저는 오늘 성찬 씨 때문에 이런 좋은 공연도 보고 했는데, 이제 뭐 평상시에도 이런 축제, 뭐 페스티벌을 많이 하시고 계시는지.
네.
또 감사하게도 제가 또 어떻게 보면 공익이잖아요. 네, 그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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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저를 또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또 감사하게 이런 자리는 워낙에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럼
그래서 저는 진심으로 축제를 정말 열심히 정말 제 진짜 모든 거를 바쳐가지고 축제를 즐기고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저한테 연락을 주신다면 제가 정말 Let's get it 하게 축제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연락 주세요.
네, 오늘은 성찬 씨 덕분에 이렇게 좋은 페스티벌에도 오고, 네, 다음번에도 저희 페스티벌 같이 함께 하는 건가요?
네. 생각 좀 해볼게요.
저희 바라고 있는데.
그러면 제가 한번 연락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서로의 시그니처를 바꿔서 한번 해보면서 저희 인사할게요.
네.
여러분, Let's get it!
H! 연락 주세요. 광고주님.